지우 누나, 배이 누나 처음 봤을 때 어땠어요? 어, 저 배이 언니 처음 봤을 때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지금이랑은 살짝 이미지가 조금 달랐어요. 왜냐면 그때는 성격도 처음 이미지로 봤을 때 성격도 몰랐고 되게 지금이랑은 또 모습이 많이 달랐으니까. 근데 또 지금이랑 모습이 마- 다르다고 막, 막 또 다른 건 아닌데 그때는 머리카락이 또 길었잖아요. 검정색이었고. 그리고 그때는 검정색 아디다스 <laughs> 추리닝 입고 있었고 검정색 아디다스 흰색 긴팔 시스루 티셔츠 입고 있었거든요. 되게 할랑할랑한 시스루 티셔츠 입고 있었는데 언니 같았어요, 되게. 아, 언니 같은데 뭔가 좀 다가가기 어려울 것 같은 그런, 아, 다가가기 어려울 것 같은 게 아닌데 뭔가 조금, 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다가가기 어렵다고 말하면 좀 뭔가 이상한데. 음, 그냥 지금이랑 되게 이미지가 달랐어요. 근데 지금은 배이 언니를 알고 나니까 되게 다르더라고요. 지금 보니까 엄청 따뜻하고 그리고 속이 깊은 언니예요, 배이 언니가. 배이 언니 되게 sweet해요. 잘 챙겨주고 주위 사람들을 되게 잘 챙겨주고 그렇습니다.